저는 현재 비엠케이 소속으로 신라호텔 겔랑스파에서 근무하고 있는 허재연입니다. 어려서부터 호텔에 관심이 많아서 호주에서 오 년간 유학을 하다가 한국에 들어와서 서울현대 전문학교라는 공고를 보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영어는 제가 호주 유학생을 하면서 아직 많이 능숙해졌지만 일본어 손님을 응대할 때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일본인 손님이 왔을 때 일단 웃으면서 조금 이해 못하더라도 어, 일본 손님한테 오히려 저, 제가 배우는 계기를 제가 스스로 많이 만들고 있고요. 이제 일본인 고객을 응대하면서 스몰 토크를 많이 하면서 일본어를 조금씩 조금씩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제 다른 문화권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어, 그 사람들 특유의 문화라든지 매너라든지 그런 걸 많이 볼 수 있는 경험이 있는데요. 이제 <laughs> 손님들하고 많이 친-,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있어서 많이 재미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처음 호텔에 입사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그만큼 높은 서비스를 기대하고 오기 때문에 저 아무리 슬픈 일이나 화나는 일이 있어도 저희 쪽은 웃어야 되기 때문에 감정 노동이 굉장히 필요한 <laughs> 직종입니다. 하지만 그 버-, 그, 그 점을 극복해서 프로답게 견뎌내고 최상의 서비스를 내가 제공한다라고 생각하면은, 어, 진정한 프로가 되실 수 있는 보람을 <laughs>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제가 근무하면서 느낀 점은 언어는 정말 필수 조건이라는 걸 많이 느꼈고요. 어, 호텔에서 만약 근무하신다면 처음에는 내가 느끼던 거랑 상상했던 거랑 정말 많이 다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이겨내고, 어, 많이 다를지라도 이제 근무하다 보면은 이 일을 하면서 보람, 느끼는 보람이 정말 많이 크니깐요. <laughs> 열심히 일하시기 바랍니다. 보람을 느낄 때 이제 손님이 정말 고마웠다면서 저에게 뭐 작은 팁을 준다든지 <laughs> 그런 경우도 있었고요. 아니면, 어, 정말 친절하다 뭐 그런 칭찬 들었을 때가 제일 보람이 느끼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겔랑스파에 근무하고 있지만, 어, 더 나아가서 신라호텔 같은 특급 호텔에서 객실 전반을 책임지는, 어, 객실 매니저가 되는 게 저의 꿈입니다.